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브이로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 어쨌든 제 이름은요, 바로바로 모두가 무시하는 요찐따랍니다. <laughs> 잘 잤다. 어디 보자. 어? 아침 다섯 시네. 얼른 일어나서 준비하고 학교 가야겠다. 늦으면 선생님한테 혼나니까. 그리고 미리 등교해서 요일진 자리에 빵 사놔야 돼. <laughs> 얼른 학교 갈 준비를 해볼까? 어제 자기 전에 가방은 미리 메고 자가지고 안에 책만 넣으면 돼. 어디 보자. 오늘 미술 시간 있으니까 붓도 챙기고, 음, 여기 어, 수학책이랑 국어책이랑 어, 과학책이랑 또 역사책 됐다. 이렇게 이제 책도 챙겼으니까 어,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 <clears throat> 엄마는 부엌에 계신가 보네. 엄마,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그래, 요루야. 엄마가 여기 밥 차려놨으니까 먹고 학교 가.
네, 엄마. 엄마가 정성스럽게 차려놓았네. 맛있게 먹고 학교 가야겠다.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역시 집이 최고인데 꼭 학교를 가야 될까? 오늘은 얼마나 괴롭힘 당했지? 너무 무서워. 음. 어쨌든 밥은 다 먹었으니까 엄마가 만들어주신 당근 주스 마시고, 건강에 좋다니까 다 마셔야지. 그 다음에는 우유도 한 잔 마시고 됐다. 잘 먹었습니다, 엄마. 학교 다녀올게요.
어, 그래. 다녀와.
어디 보자. 늦기 전에 어, 지하철을 타고 학교를 가야겠다. 학교를 가려면 어디서 내려야 되더라? 어, 학교가 이쪽이니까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걸어가자. 그러고 보니 엄마가 사줬던 자전거가 있었지? 자전거 타고 등교해야겠다. 이른 아침이라 그런가 아무도 없네. 얼른 가서 오늘 예습 복습 다 하고 요, 요일진 자리에 빵도 사놔야 돼.
아, 신호 지키자. 어, 파란불이야. 됐어. 우리 학교다. 우리 학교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우리 학교랍니다. 구독자 친구들. 아마도 오늘도 제가 제일 먼저 등교했을 거예요. 제가 제일 먼저 등교 안 하면 요일진이 때리거든요. <laughs> 어, 아, 텅 빈 학교지만 익숙해. 익숙하다고. 자, 그러면 요일진한테 사줄 빵을 사러 가볼까? 빵이 없네? 이럴 줄 알고 내가 집에서 챙겨왔지. 햄버거랑 요일진은 우유 같은 거 갖다 주면 화내니까 햄버거 챙겨놓고 갖다 줘야겠다. 오늘의 우리의 교실은 수학이니까 여기가 요일진 자리였나? 여기다가 놔둬야지. 됐다. 오늘은 이렇게 하면 아침 시간에는 맞지 않을 거야. 여기는 내 자리니까 이거 책 올려놓고 됐다. 책 네 권 다 올려놓고 이제 청소를 해야 돼. 음. 우리 주변 애들도 맨날 나한테만 청소를 시켜서 제가 청소를 해야 된답니다. 이 브이로그를 보고 계신 구독자 친구들, 저 너무 불쌍하죠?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일진 말을 듣지 않으면 혼나는 걸. 슥삭슥삭슥삭 슥삭슥삭 깨끗하게 닦아야 돼요. 쓸고 쓸고 특히 요일진 자리는 더 깔끔하게 쓸어야 돼. 먼지가 한 털이라도 남아있으면 그날 점심은 없으니까요. 못 어쩌겠어요. 됐다. 다 닦았다. 아, 그리고 오늘은 요일진한테 어떤 선배가 고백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장소도 깨끗하게 닦아놔야 돼요. 아니 대체 요일진 같은 인상 더러운 애를 아, 아, 나 안 들었겠지? 그런 애를 왜 좋아하는 거야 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대충 쓸고 여기는 여기까진 꼼꼼하게 안 보겠지. 됐다. 이러면 오늘의 학교 준비가 끝났어요. 음, 이제 사물함에 아차, 사물함에 가져왔던 좀 그런 준비물들을 넣어놓고 닫고 이제 청소가 끝났으니까 빗자루도 여기 갖다 놓을게요. 됐다.
제가 이래 보여도 공부를 되게 못하거든요. 어쨌든 학교 마치고 브이로그 켤게요. 수업 시간 중에는 핸드폰 사용하면 안 되니까.
어, 잠깐 집에 가기 전에 어디 거울 없나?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막 놀림을 받을 정도로 못생긴 건가? 음, 거울을 한번 봐야겠어. 어디 비치는 데 없나? 유리창에 얼굴을 한번 비춰봐야겠다. 음. 여러분, 제 얼굴이 그렇게 못생겼나요? 맨날 요일진이 제 얼굴만 보면 짜증이 난대요. <laughs> 뭐 어쩌겠어요. 이렇게 태어난 걸. 인정하기 싫지만 요일진은 예쁘거든요. 저보다 훨씬 더. 반면에 저는 못생기고 성격도 우울하고 공부도 못하고. 가끔 요일진은 정말 나쁘지만 요일진이 부러워요. 음. 이제 정말 집에 가야겠다. 요일진이 쫓아오기 전에 얼른 집에 갈 거예요. 저는 학교 끝나고 아무 데도 가지 않아요. 얼른 집에 가서 푹 쉬어야지. 오늘 하루도 요일진한테 갈굼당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아까 그 피아노 청소를 대충 했는데 대충 했다고 또 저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요일진이. 살기가 너무 어렵다. 왜 이렇게 나만 미워하는 걸까, 요일진은? 진짜 너무한 것 같아. 흠. 하지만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엄마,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친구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요찐따의 브이로그였어요. 요찐따의 브이로그 끝.